상담하는 선생님이 묻습니다. 딸의 행복이 당신 책임인가요? 초자가 당황합니다. 엄마 책임 아닌가? 약간 이러고 있는데 상담 선생님이 딸에게 묻습니다. 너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엄마의 의무라고 생각하니? 딸은 물론 아니죠 라고 대답합니다. 자, 딸의 행복을 책임지는 것이 엄마의 의무라고 생각한 사람은 엄마 단 한 사람밖에 없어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독, 꼬꼬독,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꼬꼬독 꼬꼬독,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독 김민식입니다. 저는 스티븐 킹의 팬입니다. 제가 이 스티븐 킹을 처음 알게 된 건 1990년, 제 연식이 나오는군요. 제가 대학생 때 본 영화 미저리 때문인데요. 이 영화 그 베스트셀러 소설가가 주인공입니다. 이분 자신의 그 인기 소설이 대중에게 영합하는 싸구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소설의 주인공 미저리를 이 소설 그 이야기 속에서 죽이는 걸로 시리즈를 끝내고 작가로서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소설을 이제 호텔에서 혼자 작업을 하고 탈고하고 이제 집으로 가던 길에 갑자기 폭풍을 만나 차가 뒤집힙니다. 죽을 뻔한 작가를 구해준 건 전직 간호사였던 애니예요. 심지어 간호사가 이 작가의 넘버원 팬이랍니다. 산속에 있는 애니의 집에서 극진한 간호를 받으며 살아납니다. 죽을 뻔했는데 이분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상냥하고 온화한 이 애니, 저 당신의 팬이고요. 미저리란 작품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하는데 차츰 그 작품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급기야 이 극 중에서 죽었던 그 주인공 미저리를 살려내라고 합니다. 원고를 보니까 마지막에 미저리가 죽대요. 말인즉슨 작가님이 완쾌하고 집으로 돌아가면 이 소설 출판할 텐데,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미저리가 죽고 미저리가 세상에서 사라지는 건 나는 용서하지 못하겠거든요. 작가님, 미저리 다시 살려내세요. 이런 식으로 미저리를 죽일 수는 없어. 넌 뭐하는 짓이야. 네가 작가면 다야. 네가 미저리를 만들었다고 네가 미저리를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주인공을 살려내지 못하면 작가가 죽을 지경입니다. 90년에 제가 이 영화 보고 놀란 거는 이거는 나와 우리 아버지의 이야기가 아닌가라고 했어요. 아버지는 제게 늘 말씀하셨죠. 아들아, 난 널 사랑한단다. 난 네가 평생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근데 네가 행복해지는 길이 뭔지 아니? 네가 의사가 되는 거야. 네가 의대를 못 가잖아. 그럼 너는 막 이렇게 직업을 못 구해가지고 전전하고 불쌍하게 살다가 네가 나중에 굶어 죽을 거 아니야, 그지? 자, 네가 굶어 죽는 것보다 차라리 아빠 손에 맞아 죽는 게 나아. 전교 1등 할 수 있겠지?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 아버지가. <laughs> 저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이 제게는 죽을 것처럼 무서운 공포였거든요.